반갑습니다. 고수들의 차트 분석을 소개해드리는 고군분투입니다. 현재 미국의 CPI 지수가 발표되면서 굉장히 시장에 좋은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5월 16일 오후 4시 14분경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코드잘 분석가의 분석 영상입니다. 디코드잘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3.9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요. 본인이 5월 5일에 X 이전 트위터에 이렇게 게시글을 남겼었는데 현재 주목해야 될 만한 지점은 네 군데의 저점 지점이 있으며 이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을 하며 11월 안으로 16만 5천 달러를 달성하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을 게시했었는데요. 오늘 자신의 관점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사진을 올리면서 11월 달까지 16만 5천 달러를 달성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포세이든 분석가입니다. 포세이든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11.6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요. 포세이든 분석가는 일봉 기준으로 지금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지난 한 달 동안 하락 추세도 이어지지 않고 있었는데 드디어 8만 달러로 가는 게이트의 문이 열렸다 라고 글을 게시하면서 상승 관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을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 미국 CPI 지수 발표로 인한 긍정적인 이 양봉 캔들로 인해서 8만 달러까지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생겼다 라고 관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벨라크립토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벨라크립토 분석가는 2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요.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분석한 관점을 올렸는데 현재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세를 잘 유지하고 있으며 7.5달러에서 7.4달러 사이로 내려온다면 무조건 매수를 하여야 된다. 신고점 갱신 가자라고 게시글을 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저항을 다 뚫고 가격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무빙을 보여주며 크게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고 게시글을 작성했네요. 이어서 또 벨라크립토 분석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벨라크립토 분석가가 비트코인에 관련해서도 게시글을 작성하였는데요. 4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강세장이 나와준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글을 적으면서 현재 위에 있는 유동성들을 제거하는 움직임이 나와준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을 하였고 다음 저항은 67,300달러에서 저항을 받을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게시글을 작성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상승 계속 이어가면서 71,456달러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였고요. 65,000달러에서 64,500달러 사이에서 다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으로 보인다 라고 뜻을 내비쳤습니다. 다음은 타이탄 오브 크립토 분석가입니다. 타이탄 오브 크립토 분석가는 7.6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고요. 74,000달러 다음은 이라고 게시를 시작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은 순차적으로 지지 테스트가 끝난 상태이다. 신고점 갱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반드시 그들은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글을 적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상승 channeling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 channeling을 상단 돌파한 이후에 여기 이 channeling에 다시 지지 확인을 잘 받으면서 반등이 지금 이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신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겠느냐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컴샤크 분석가입니다. 인컴샤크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51.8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요. 현재 불스마켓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 지점에서 반등이 나와줬다. 즉 강세장이 끝나지 않기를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것은 페이크 랠리, 거짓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걸 의미한다. 그리고 당신도 모르는 새에 금방 다시 가격을 복구시킬 것이다 라고 글을 게시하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겠지만 이건 찐반등이 아니고 다시 가격을 한번 복구시켜주는 움직임을 보여준 후에 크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관점을 내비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월드 오브 차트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월드 오브 차트 분석가는 3.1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요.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기 이전부터 상승은 예견되어 있었다 라고 글을 게시하면서 본인의 이전 트윗을 리트윗하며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선 상향 돌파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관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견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어서 또 월드 오브 차트 분석가의 분석글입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분석글인데요. 월드 오브 차트 분석가는 이더리움이 드디어 폴링 웨지 패턴을 상방 이탈했다. 12시간 봉 기준으로 상방 이탈을 했다고 글을 게시하면서 4,500달러까지 상승할 준비가 맞춰졌다라고 글을 게시했습니다. 현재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을 보여주고 있었던 이더리움인데 드디어 상향 이탈을 했다라고 하면서 4,500달러까지 상승을 하지 않겠느냐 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매튜 힐란드 분석가입니다. 매튜 힐란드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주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잠재적인 포텐이 있어 보인다라고 글을 게시하면서 현재 이런 식으로 RSI가 아직 상승분만큼 올라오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상승이 더 나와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다음은 캡트 분석가입니다. 캡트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4.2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인데요. 주봉 캔들이 업데이트 되었는데 이 주봉 캔들로 그간 얼마나 많은 분석가들이 겁을 주었냐. 지금 bullish engulfing candle이 만들어지기 직전이라고 하면서 원래 시장은 추세 반전이 일어나기 전 가장 무서워 보인다라고 글을 게시했습니다. 사진이 조금 어지러운데 어쨌든 현재 굉장히 강세장으로 가는 지지를 받았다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있네요. 그 다음은 크립토 에이스 분석가입니다. 크립토 에이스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1.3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크립토 에이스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64,700달러에서 67,700달러 사이에서 본인은 숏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볼 생각이라고 글을 게시하였고, 2주봉 기준으로 저점과 고점이 동시에 높아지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57,000달러와 68,000달러 사이에서 횡보하는 움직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글을 게시하였습니다. 다음은 제시 올슨 분석가입니다. 제시 올슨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6.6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분석가이고, 현재 그는 비트코인의 미래는 약세장으로 보여진다라고 하면서 지금 곰돌이가 이렇게 빵끝 웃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번 상승이 아직까지 여기 추세선을 깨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베어마켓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하락 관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의 CPI 지수 발표가 나면서 긍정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주고 현재 시장 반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수들의 차트 분석 한번 살펴봤는데요. 많은 분석가들이 이번 움직임으로 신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의 channeling에 절반까지밖에 오지 않는 상승폭이었기 때문에 호재가 발생한 건 사실이지만 이 호재의 영향으로 상승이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이 channeling 안에서의 횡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을까요? 오늘 영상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며 매일같이 큰 돈을 벌고 있는 코인 트레이딩 고수들의 차트 매매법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관점이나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한 알트코인들이 따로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코인 고수들을 댓글로 추천해주셔도 좋습니다. 추가로 영상이 올라가는 시간에는 이미 후행성 정보로 변경이 되어서 차트에 적용이 끝나고 난 이후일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정보 공유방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보뿐만 아니라 무료 트레이딩 교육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